여러분은 믿음 안에 서 계십니까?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바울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스스로를 시험해보고 확정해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보고 또 정말 확실히 증명할 수 있을 만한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음을 언제나 체크해 보아야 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계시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것은 여러분 앞에 다가온 여러 가지 많은 시험들, 어려운 문제를 만나보면 우리의 믿음을 확실히 시험해 볼 수 있고 확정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여러분이 믿음 안에 있음을 언제나 자신을 점검하고 확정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 그 믿음을 확정시킨 한 사람, 자신의 믿음을 시험해 본 다윗을 여러분이 소개하면서 시편 제20편 말씀을 통해서 환난 날에 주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시편 20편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6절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오늘 다윗이 알아차린 한 진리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환난 날에 자신을 구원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그는 알고 깨닫고 오늘도 그 구원을 노래하고 있는 시편이 바로 20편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 다윗이 겪고 있었던 이 환난의 시간 속에 많은 환난들이 있었겠습니다. 그러나 그 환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구원하는 힘으로 어디서나 거룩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그가 처한 환난에서 자기를 구원해 주시는 분으로 그가 알고 믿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7절에 어떤 사람은 병거를 의지하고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다윗을 포함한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것이 다윗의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환난 날에 세상 사람들은, 아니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말을 의지하고, 그들이 갖고 있는 병거를 의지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할 것이다 라는 것이겠죠. 다윗은 그의 많은 환난을 통해서 그가 겪었던 삶의 경험은 이랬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라는 이 불변하는 신앙의 진리를 그는 알고 있었기에 어떤 환난을 만나도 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다가갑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자랑하는 자리 말입니다. 어떻게 이 다윗이 여호와 이름을 자랑했냐고요? 그게 1절부터 나오죠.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이 원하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환난을 처했을 때 하나님은 그 환난당한 당신의 백성들과 당신의 종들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시고, 또 하나님은 그분의 이름을 인하여 우리를 높여주시는 분이시고, 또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는 이런 믿음의 고백들과 함께 이런 믿음의 확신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어려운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들, 모든 소제와 번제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받아주신다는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이름을 자랑하는 자들의 믿음의 고백이자 그들의 신앙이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이랬습니다. 어떤 환난을 만났을 때 그 환난 때문에 인하여 다가오는 여러 가지 많은 절망과 두려움들이 있겠지만 그는 절망이나 두려움을 표현했던 것이 아니라 믿음을 표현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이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실 것이고 나를 높이 세우실 것이며 나를 도와주시고 붙드실 분이 하나님이시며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배할 수 없는 상황에도 예배하는 내 예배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이것을 받아주실 것이다라는 이 믿음의 확신 말입니다. 하나님이 이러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다윗에게는 언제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는 믿음의 말을, 믿음의 고백을, 믿음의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였던 것이지요. 그뿐이 아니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까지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았기에 이런 환난 중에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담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어떤 계획이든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 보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주관하고 다스리시기에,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분이시기에 반드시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는 사무엘상 제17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환난이 닥쳐왔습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과 접전하는 가운데 거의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패배로 몰아가고 있었습니다.
도무지 소망이 보이지 않았고 누구든지 도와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거기에 등장을 하고 골리앗과 맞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블레셋 장수 골리앗 앞에 당당히 나설 그런 장수가 없었더랬는데 오늘 이 소년 다윗이 그 골리앗 앞에 당당히 서게 되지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환난을 만났지 않습니까? 근데 그가 이 골리앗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갑니까? 사무엘상 17장 45절 후반절에 보시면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렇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이 다윗은요, 지금 적장과 또 아군들이 듣고 있는 그 중간에 서서 블레셋 군대 장수 이 골리앗과 맞서 싸우면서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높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름으로 나가는 그에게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46절에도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오늘 다윗은 이 전쟁 앞에서 왜 이렇게 확신하는 것일까요? 그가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가면서 왜 이렇게 그가 이렇게 하나님이 그 대적을 내 손에 맡겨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던 겁니까? 그 이유가 47절에 나옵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지금 다윗이 이렇게 승리를 확신하는 이유는 구원은 하나님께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기에 그가 승리를 확신하면서 이렇게 주의 이름을 외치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있는, 그 이름을 신뢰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지요. 목동이었던 다윗이 어찌 이스라엘의 왕까지 높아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윗은 이 어린 소년 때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높이는 자였습니다. 어떤 환난 날에도, 어떤 전쟁의 날에도 이 전쟁이 여호와께 속했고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있다라는 사실을 믿고 확신하고 있었기에 그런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임을 확신했던 이 다윗에게 하나님은 그를 그렇게 높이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난 날에 우리는 그 현실을 현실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고 말하고 고백하기보다 어려운 일들을 어렵다고 얘기하는 게 뭐가 잘못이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만은 환난 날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할 때입니다. 그리고 승리를 확신할 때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는 시간이 바로 이 환난의 시간입니다.
바로 이 다윗은 이 환난 때에 구원하신 하나님임을 알고 믿었기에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자랑하면서 그 이름을 선포하고 승리를 확신하고 있는 이 다윗에게 하나님은 그를 승리케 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높이셔서 이스라엘 중에 가장 높은 자로 하나님이 세워주셨던 것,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편 20편은 그렇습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여호와의 이름을 이처럼 자랑하고 이렇게 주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믿음의 선포와 노래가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0편 5절에도 우리가 너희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환난 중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되 우리의 믿음으로 선포하고 고백한 대로 이미 이 환난 속에서 다윗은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미 승리했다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 이 기도 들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이런 환난 속에 다른 세상의 어떤 것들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자랑하는 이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고 붙들어 주셨고 도와주셨고 그를 높이 세워주셨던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다윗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환난 날에 자랑하심으로 높여드리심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행하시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제자들에게 그렇게 당부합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겠지만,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겠지만 이 환난 때에 하나님 앞에 너희가 오히려 담대하라. 정말 믿음이 있는 자들이라면 이 환난 날에 절망하거나 포기하고 숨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을 이길 힘이 주님께 있었기에 그분이 우리의 환난에 큰 도움이시기에 환난 날에 도리어 너희 믿음으로 담대하여 승리를 외치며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그리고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알고 믿어 오히려 평안을 누리라. 그것이 주님의 당부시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환난이 닥치셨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에게 어떤 환난이 앞으로 닥칠지 모르지만 환난 날에 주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